와, 여기는 정말 없는 부위가 없네요. 머리부터 발끝까지 버리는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. 와, 여기 완전 보물창고인데요? 잘만 고르면 단돈 몇천 원에 시원한 코끼리 바지를 득템할 수 있어요. 시장 구경하다가 이런 소소한 쇼핑하는 재미를 빼놓을 수 없죠. 사장님, 이거 얼마예요? 화려한 옷보다는 진짜 현지인들이 매일 입을 것 같은 편안한 옷들이 대부분이에요. 이것도 시장의 매력이죠. 다들 어디로 저렇게 바쁘게 가는 걸까요? 누군가에겐 치열한 삶의 터전, 또 누군가에겐 평범한 장보기의 순간이겠죠? 솔직히 처음엔 조금 놀랐는데 계속 보니까 신기하기도 하고 이 재료들이 어떤 음식으로 변신할지 궁금해져요. 사실 이런 모습이 현지 식문화를 가장 잘 보여주는 거잖아요. 우리에겐 낯설지만 이곳에선 아주 중요한 식재료인 거죠. 정말 없는 게 없네요. 방금 막 들어왔는지 생선들이 정말 파닥파닥 너무 싱싱해 보여요. 여기서 바로 사다가 똠양꿍 끓이면 진짜 맛있겠다. 어깨를 부딪히며 걷는 이 복잡함마저도 정겹게 느껴져요. 사람 사는 에너지가 가득해서 저도 막 힘이 나는 기분이에요. 눈만 마주쳐도 웃어주는 사람들 덕분에 낯선 시장 골목이 하나도 무섭지 않아요. 정신없지만 그래서 더 매력적인 곳 크렁떠이 시장이었습니다. 여러분도 방콕에 오신다면 이 진짜 에너지를 꼭 한번 느껴보세요.